지금부터 눈을 감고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으세요. 머리를 비우고 깊은 숨을 쉬어봅니다. 따라하셨나요? 그럼 지금 우리는 빈집이 됩니다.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는 빈집이 돼서 나 자신을 차근차근 채워봅시다. 이너 피스. 이리저리 구르고 다치는 게 두려우신가요? 누군가 말했습니다. 흠집 없는 조약돌보다 흠집 있는 다이아몬드가 낫다고. 이 세상에서 받은 상처는 훗날 나를 더 단단하게 해줄 거예요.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. 이너 피스. 가장 용감한 행동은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 나를 위해 무엇을 하셨나요? 저는 오늘 나를 위해 돈가스를 에어프라이기에 구워 먹었습니다. <laughs> 나를 위해 용감해지세요. 이너 피스. 용기를 얻기 위해선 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. 내가 뭘 잘하고 못하는지 의심하지 마세요. 혹여나 부족한 점을 발견해도요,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부끄러운 게 아니야! 다들 아시죠? 나의 부족한 점을 더 부끄러워할 줄 아는 사람이 존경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. 물론 저에게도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. 저의 부족한 점은요, 분위기에 잘 휩쓸립니다. 그래서 굉장히 저의 지조를 지키지 못하는 그런 스타일이고요. 또 저의 부족한 점은 가끔씩 이성을 잃어버리는 그런 판단력? 그런 게 있습니다. 부끄러운 내 모습과 마주해보세요. 이너 피스.
마음을 위대한 일로 이끄는 것은 오직 PASSION, passion. 위대한 열정뿐이라고 합니다. 마음을 이끄는 열정을 가지고 당신의 노력을 존중해 보세요. 요즘 쩡이가 노력하고 있는 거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열정과 노력, 여러분 마음속에 저장. 이너 피스. 목표는 우리를 변화시킵니다. 하지만 계획 없는 목표는 한낱 꿈에 불과하죠. 우리 다 같이 작은 목표라도 세워볼까요? 쩡이의 작은 목표는 책을 하루에 한 번씩 짧게라도 읽기입니다. 목표를 가집시다. 이너 피스. 때론 나를 반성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껏 나를 위해 반성을 해보셨나요? 저는 가끔씩 지조가 없는 제 자신을 반성합니다. 너의 죄를 사하노라. 이너 피스. 누군가 말합니다. 인간에겐 꿈이 필요하다고. 나를 웃게 해줄 꿈이 있어야 행복하다고요. 여러분의 그 꿈은 무엇인가요? 요즘 쩡이의 꿈은요. 그저 웃고 그저 행복하고 그저 작은 소소한 것을 이루는 것인데요. 100대 명산을 다 등반하는 것입니다. 우리 모두 꿈을 꿔볼까요? 이너 피스. 웃음은 인류로부터 겨울을 몰아내주는 태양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의 마음을 녹여주는 웃음은 어디에 있나요? 저는 크리들과 멤버들과 가족들과 친구들을 한 번에 묶어 세 가지로 하겠습니다. 지금 웃는다면 그 웃음은 다시 여러분에게 돌아갈 거예요. 그럼 우리 다 같이 웃어볼까요? <laughs> 여러분, 마음의 평화를 찾으셨나요?